혹시 이런 적 있나요? 해가 쨍쨍 내려지는 날, 땡볕에서 운동을 하거나 달리기 연습을 하다가 숨이 턱 하고 막히는 기분이 든 적 말이에요. 실제로 이런 경우는 정말 많이 있답니다. 심지어 급성심정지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죠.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심폐소생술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심폐소생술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심폐소생술이 과연 뭔지 아는 친구 있으면 손 들고 이야기해 볼까요? 맞아요. 심폐소생술은 심장이 멈춘 사람에게 하는 응급처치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내 눈앞에서 친구가 쓰러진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할 것 같나요? 친구들이 선택한 결과는 어떨지 영상을 통해 알아볼까요? 자, 먼저 심폐소생술을 실시했을 경우입니다.
플리바, 우리 진짜 딱 한 바퀴만 더 뛰자. 응?
아, 싫어. 벌써 다섯 바퀴나 뛰었잖아. 나 힘들어. 너 혼자 뛰어.
아니, 너가 같이 뛰어줘야 나도 경쟁의식이 생겨서 더 빨리 뛸 수 있단 말이야. 응?
아, 싫어, 싫어.
잠깐만, 반대편 계주에서 일 등하면 우리 반 다 좋은 거잖아. 한 번만 뛰어주라, 응?
진짜 마지막이다. 아, 숨이 안 쉬어져.
플리바! 아이씨, 야, 정신 차려. 괜찮아? 아, 심장이 안 뛰어. 어떡해. 야, 정신 플리바!
무리하게 운동한 탓에 쓰러진 플리피. 급기야 숨을 안 쉬기까지 했는데요. 이때 네이피는 사태를 파악하고 재빨리 심폐소생술을 실시했어요. 그러자 다행히 플리피는 깨어날 수 있었고 병원에서 안정을 취한 뒤 다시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만약 네이피가 심폐소생술을 하지 않고 선생님을 부르러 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맞아요. 우리는 위험한 상황이 생기면 선생님에게 도움을 요청하라 배우죠. 하지만 심장이 멈춘 친구를 살릴 수 있는 시간은 단 오 분. 오 분 안에 심폐소생술을 하지 않는다면 플리피는 숨이 멎고 맙니다. 이런 급박한 상황이 언제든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심폐소생술을 알아야만 해요. 급성 심정지는 혈액을 순환시키는 심장 기능이 갑자기 정지되어 신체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상태로 즉시 치료되지 않으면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최근 심정지의 발생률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게다가 우리나라 작년 심정지 사망자는 이만 구천여 명으로 교통사고 사망자의 약 여덟 배. 언제, 어디서, 내 곁에서 누가 쓰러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더 이상 남의 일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심정지 발생 장소를 살펴보면 팔십 퍼센트 정도가 가정과 공공장소, 즉 여러분들이 주로 생활하는 공간에서 발생한다고 볼 수 있죠. 이때 심정지 환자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심폐소생술입니다. 심폐소생술이란 심폐의 기능이 정지하거나 호흡이 멎었을 때 사용하는 응급처치인데요. 심정지가 발생하면 혈액순환이 즉시 중단됩니다. 심폐소생술은 정지된 심장을 대신하여 심장과 뇌의 산소가 포함된 혈액을 공급해주는 아주 중요한 응급처치입니다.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것이 바로 시간. 심정지 발생부터 가능한 빨리, 늦어도 오 분 이내에 심폐소생술이 시작돼야 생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우리는 그 오 분을 생명의 골든타임이라 부릅니다. 심장이 멈춘 후 신속하게 심폐소생술을 시행하는 경우에 심폐소생술을 하지 않는 경우보다 생존율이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높아지지만 오 분 이상 경과하면 뇌 산소 공급이 중단되어 이 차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당황하여 누군가를 부르러 가거나 손 놓고 있는 시간에 심정지가 온 사람은 계속해서 생명력을 잃게 됩니다. 이게 바로 심폐소생술을 알아놔야 하는 이유죠. 내가 할 수 있을까? 라고 고민이 되겠죠. 하지만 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을 한번 볼까요?
영상에 나온 것처럼 다른 친구들도 용기 있게 해냈습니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린 거죠. 심폐소생술하는 방법만 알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세이피와 함께 심폐소생술하는 방법 알아볼게요. 쓰러진 사람을 발견하면 바로 눕힌 후 어깨를 두드려서 반응 확인합니다. 이때 몸을 흔들면 친구가 위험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반응이 없을 경우 다른 사람에게 백십구 신고를 부탁하는데 이때 안경 낀 사람, 파란 셔츠 입은 사람 이렇게 정확하게 정해주는 게 좋아요. 숨을 쉬지 않으면 배와 가슴이 부풀어 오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쓰러진 사람의 얼굴과 가슴을 십 초 정도 관찰하며 정말 숨을 쉬지 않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숨을 쉬지 않으면 한쪽 손을 수직으로 펴고 다른 손을 깍지 껴서 가슴에 대고 심폐소생술을 해야 해요. 이때 어른은 오 센티미터 이상, 아이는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로 눌러주고 속도는 일 분당 백 회에서 백이십 회 사이로 눌러줘야 합니다. 이때 의식을 차리거나 구급차가 도착할 때까지 계속 해주면 됩니다. 이제 알겠죠? 누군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발견한다면 망설이지 말고 용기 있게 심폐소생술을 하세요. 친구들의 용기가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